안녕하십니까. 골때녀 스탯천국 스몰토크 TV입니다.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골때녀 올스타전 두 번째 올스타전이 돌아오는 수요일 날 예고가 되어 있는데요. 방송 예고되어 있는데 그 전까지 지금까지 우리는 지금 송소희와 사오리, 송소희와 박선영 이런 주요 공격 라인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했지 수비 라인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관전 포인트, 이번엔 수비 쪽에 대한 관전 포인트를 한번 살펴보고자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제가 이름을 국대희, 국악희 이렇게 이름을 지어봤어요. 요즘에 제가 이름 짓는 거에 흥미를 붙어가지고요. 그래서 국가대표 박승희, 국악소녀 송소희 이렇게 해서 박승희는 송소희를 막을 수 있을까? 그에 대한 질문을 시작을 하면서 영상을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자 합니다. 네, 일단 시즌 1 올스타팀인 블랙팀, 시즌2 올스타팀 화이트팀의 라인업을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랙팀의 골키퍼는 안혜경입니다. 수비 라인의 심하은, 박승희, 그리고 미드필더 라인의 전미라, 박선영, 그리고 공격 라인의 서동주, 사오리가 있겠고요. 그리고 화이트팀에는 골키퍼의 노윤주, 수비 라인의 유빈, 김승혜, 그리고 미드필더 라인의 이혜정, 김진경, 그리고 공격 라인의 윤태진, 송소희 이렇게 있겠습니다. 제가 SH 대전이라고 이름을 부른 거는요, 박승희와 김승혜가 SH로 해서 SH 대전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요즘에 이름 붙이는 거에 재미를 붙였다고요. 그래서 이렇게 주요 수비수를 제가 이렇게 크게 크게 이렇게 한번 이름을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들 라인업을 다 확인해 보셨죠? 그러면 뭐 공격 라인업 쪽이야 뭐 여기는 4명이 있어요. 아주 훌륭한 선수들이 4명이 있고 이쪽에도 뭐 3명 있다고 볼 수는 있어요. 윤태진, 송소희, 김진경, 뭐 이혜정도 높이를 이용을 해서 공격 라인을 볼 수 있다 라고 하지만 그래도 공격 라인 부분에 있어서는 이렇게 무게감이라든가 이런 봤었을 때 어쨌든 블랙팀이 좀 앞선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러면 수비적 측면에서의 관전 포인트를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자 합니다. 본래 취지대로 관전 포인트 부분에서 한번 질문을 한번 던져보죠. 질문을 한번 던져볼게요. 박승희가 송소희를 막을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을 한번 던져보면, 생각을 한번 해보면 최소 세모입니다. 그렇죠? 최소 세모예요. X표라고는 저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최소 세모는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김승혜와 유빈이 화이트 팀의 수비 라인인 김승혜와 유빈이 블랙팀의 주요 공격 선수인 박선영, 사오리, 전미라를 막을 수 있을까에 대해서는 진짜 물음표예요. 물음표입니다, 진짜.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저는 물음표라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 막강해요. 김승희와 유빈이 못한다는 것이 아니라 박선영, 사오리, 전미라가 너무 막강해요. 빠르고 피지컬도 좋고 기술도 좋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수비 라인에서도 앞선 박승희가 있는 블랙팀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네, 경기 결과는 박승희 있는 블랙팀이 승리를 할 것 같습니다. 제 예상은요. 예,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올스타전 많이 많이 기대됩니다. 이걸로써 시즌2, 다음 주 방송은 시즌2가 완전히 마무리돼 가는 것 같습니다. 시즌2 선수들께 감사 인사 다시 한번 드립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